미니 굴삭기 구보다 1.5톤급 구매 문의 010-4582-5868 판매 물품 미니 굴삭기 구보다 1.5톤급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울산 판매자, 정인중고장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모델명 K013 제작사 구보다 판매가격 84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4582-5868 미니굴삭기 9보다 1.5등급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